배추밭에 왔습니다. 나비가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이게 벌레더라고요. 이게 하얀 게. 근데 얘는 죽었나 보네. 이게 저는 아, 얘 죽었네요. 다행히. 어제 벌레약을 한번 주었어요. 그래서 벌레가 죽은 것 같아요. 지금 벌레약을 딱 두 번 줬거든요. 그랬더니 배추들이 이렇게 살아났어요. 무도 살아났고 이쪽에는 강화 순무. 처음에 진작에 벌레약을 줄 건데 괜히 배추들 몸살만 시키고 나중에 벌레약을 줬더니 그래도 저희는 김장을 늦게 하는 편이라 괜찮은데 벌레약 두 번 줬는데도 이것도 벌레가 죽었네요. 죽었겠죠? 김장을 늦게 하는 편이라 이제 속이 안 질까봐 마지막으로 벌레약을 어제 저녁에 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배추들이 벌레약 딱 한 번 주니까 배추들이 정말 엄청 잘 살아나더라고요. 이렇게 크게 먹은 거는 달팽이가 먹었을래나? 달팽이 약을 한번 줘야 되나? 아, 쉽지 않네요. 옆에서 구경할 때는 쉬워 보였는데 막상 또 농작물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보니까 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. 농약을 뭐 엄청 주면은 농사가 쉽겠죠. 근데 최소, 최대한 농약을 안 주고서 하려고 하니까 벌레들이 먹으면서 이쪽은 순무, 저쪽에는 무, 배추. 한참 열심히 배추가 자라고 있어서 이 중에 잘된 아이들만 김장을 해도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제가 심은 무. 무 보이시죠? 지난번에 한번 솎아주고 북 주고 그랬더니 무가 이렇게 보고 좀 더 줄 걸 그랬나? 열심히 열심히 자라고 있어요. 비닐에 다 가지고 누렁잎이 뜨네.